이제 봐야 되는 게 누구야? 전류에 의한 자기장. 그치? 또 그립니다. 누구야? NSWE. 알겠어? 아, 나는 이 구강구조가 이상한가 봐. 내가 내 혀를 씹어. 자꾸. 그러면서 L, L 하면서 씹어. 아파 죽겠어. 자, 다시. 나침반의 N극이 북쪽을 가리켜요. 누구? B, E. 누구야? 지구자기장. 됐어? 여기다 자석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죠? 돌아가. 뭘 받아서? 그냥 힘 그러지 말고. 자기력. 그치? 맞아? 이번에는 자석을 갖다 놓지 않고 여기에다가 누굴 갖다 놔? 도선을 갖다 놓습니다. 편하게 전선 갖다 놓는 거야. 알겠어? 되니? 그러면 자, 도선을 갖다 놨어. 여기 봐봐. 여기 봐. 아이, 봐야지. 도선을 갖다 놨어. 나침반 돌아가 안 돌아가? 도선 갖다 놓으면 나침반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여기다가 누구를 흘려주면 I 누구야? 전류를 흘려주면 이 나침반의 N극이 똑같이 어떻게 되더라? 마치 주변에 누가 있는 것처럼 자석이 있는 것처럼 돌아가더라는 거야. 마치 주변에 누가 있는 것처럼? 자석이 있는 것처럼. 자석이 있으면 왜 돌아갔지? 자석이 있으면 왜 돌아갔죠? 자기력을 받아서. 그래서 이 주변에, 나침반 주변에 뭐가 형성이 돼서? 자기장이 형성이 돼서. 맞아? 근데 얘 똑같이 돌아가더라는 거야. 그럼 뭐야? 여기도 이 나침반도 뭘 받은 거야? 자기력을 받은 거고 또 여기에 뭐가 형성이 된 거야? 자기장이 형성이 된 거 아니야. 그치? 맞아? 그래서 아까 자석이 만들어내는 거는 자석에 의한 자기장이야. 알겠어? 맞아? 근데 이번에 누가 만들어내? 도선이 만들어낸 게 아니야. 그래서 처음에 선생님이 그냥 도선을 갖다 놨을 때 안 돌아갔다 그랬어. 그지? 누구를 흘려주면 I, 전류를 흘려주면 돌아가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전류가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냥 편하게 다시 자기장이라는 애가 얘들아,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놈이 몇 놈이 있는 거야? 두 놈이 있는 거야. 누가 만들어내고요? 자석도 만들어내고 누구도 만들어내는 거야? 전류도 만들어내는 거라서 아까는 뭐 누가 만들어낸 자기장을 본 거야? 자석이 만들어낸 자기장을 본 거고요. 그죠? 이제는 누가 만들어내는 거? 전류가 만들어낸 자기장을 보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자, 이 전류가 이 직선도선 주변에 자기장을 만들어내지. 그치? 근데 그 자기장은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러면 그 무형의 자기장을 유형화 시킬 거야. 어떻게 하면 되지?
무형의 자기장을 유형화시킬 거야. 어떻게 하면 돼? 자기력 선을 그리면 되지, 그지? 라인을 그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자기력 선은 어떻게 그려? 여기다가 누굴 깔아? 나침반. 그래서 그 나침반에 무슨 극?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다 접선을 연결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 직선 도선 주변에, 자, 잘 들어. 직선 주변에, 한번 씹으니까 이게 발음이 안 된다, 발음이. 다시 직선 도선 주변에 나침반을 깔아서, 맞아? 누굴 갖다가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접선으로 연결해서 자기력선을 그려봤더니 어떤 모양으로 나오더라? 이 직선 도선을 중심으로 하는 뭐가 나오더라? 동심원으로 원형자기장이 나오더라는 거야. 알겠어? 아, 직선 도선이 만들어내는 자기장은 무슨 모양이다? 자, 직선 도선에 전류가 흘렀어요. 그죠? 걔가 만들어낸 자기장은 무슨 모양이더라? 그 직선 도선을 중심으로 하는 원형자기장이 만들어지더라는 거야. 알겠어? 됐나요? 여기가 됐죠? 그렇다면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보이죠, 지금? 분필 보이죠? 요 방향으로 전류가 가는 거야. 알겠어? 그걸 갖다 내가 이 화면을 이걸 갖다 90도로 틀 거야. 알겠어? 이렇게 90도로 틀 거예요. 맞아? 그럼 전류가 어떻게 되지? 나오지. 그치? 맞아? 나와요. 그 다음에 내가 얘를 갖다가 90도를 반대로 틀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그 두 개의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 자, 여기서는 도선의 단면만 보여요. 그쵸? 근데 얘를 이렇게 들었어. 그러면 전류가 여기서 나오지. 나오지. 나오는 걸 갖다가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그려요? 점으로 그려요. 점이 뭐다? 이 면을 뚫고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런데 똑같은 걸 갖다가 반대로 돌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얘가 들어가지, 그지? 전류가 들어가는 걸 X라고 표현합시다. 자, X가 누가 되는 거야? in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일로 가봅시다. 내가 이 지금 자기력선을 어떻게 깔았죠? 어떻게 깔았죠? 아니, 어떻게 깔았네? 어떻게 그렸지? 나침반을 깔아서 그렸지. 그래서 나침반에 무슨 극? N극이 가리키는 방향. 근데 매번 그럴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갖다가 법칙으로 만들어낸 애가 있어. 걔 이름이 누구야? 앙페르야, 앙페르. 앙페르의 무슨 법칙? 오른손 법칙. 자, 앙페르 오른손 법칙입니다. 여기 봐봐. 오른손. 그래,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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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쪽 가리지 마. 갑자기 화면 가릴 수 있어. 아, 나 또 씹었어. 이거. 왜 이래? 다시, 아우. 앞에 봐봐. 아니, 그쪽으로 가지 마.
아이씨, 그냥 가지마. 자, 오른손 빨리 해봐, 오른손. 자, 오른손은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시고요. 자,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무슨 방향이다? 전류의 방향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내 손가락을 도선으로 감아줍니다. 알겠어? 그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뭐가 되는 거야? 자기장 방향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자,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도선이 지금 펴져 있어요? 꼬여져 있어요? 도선이 펴져 있니? 꼬여져 있니? 펴져 있죠. 펴져 있으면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누구의 방향이다? I 누구의 방향이야? 전류의 방향이에요. 그렇죠? 그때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뭐가 되는 거야? B 누가 되는 거야? 자기장 방향이 되는 거야. 그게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이야. 그만 여기다 해보자고요. 알겠어? 자, 여기서는 지금 점이야. 점이면 뭐야? 전류가 튀어 나오는 거지. 그럼 엄지손가락 해봐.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이쪽 방향으로 엄지손가락하고 도선을 감아줍니다. 감아줍니다. 그러면 자기장의 방향 무슨 방향이지? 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이죠. 이 방향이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그렇다면 일단 하나하나 적어보자. 전류 I. 자, 이제 in, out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떻게? 공간좌표로 얘기해 봅시다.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고 이게 Z축이야. 알겠어? 자, 여기 봐봐. 이쪽 방향 어느 방향이야? 이쪽 방향. 무슨 방향이야? 그냥 X야? 플러스 X. 왜? 이쪽이 뭐야? 마이너스 X인가? 다시 이쪽이 무슨 방향? 플러스 X. 이쪽이 마이너스 X. 천장 플러스 Y. 바닥 마이너스 Y. 자, 튀어 나가는 방향 플러스 Z. 들어가는 방향 마이너스 Z야. 그럼 여기 전류 I 무슨 방향이야? 전류 I 무슨 방향이니? 튀어 나가는 거니까 무슨 방향이야? 플러스 Z 방향이야. 맞아? 그럴 때 앞에 보세요. B 자기장의 방향 무슨 방향이야? 시계야 반시계야? 시계야 반시계야? 반시계지? 반시계 방향이야. 맞아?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지금 어떤 A라는 점이라고 쳐봐요. 알겠어? A 지점에서 받는 자기력의 방향. 다시 어디라고요? A 지점에서 받는 자기력의 방향이에요. 어느 방향이에요? 자기력의 방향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기력 방향 어떻게 구해? 아니, 자기력의 방향, 원래 자기력 방향. 나침반에 N극, 나침반 깔아서 N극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뭐가 그려졌어? 빨간색. 빨간색이 뭐야 지금?
자기력선. 자기력선 그려져 있으면 여기다가 나침반 깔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뭐야? 무슨 방향? 접선 방향. 그러니까 자, FA야, FA야. A 지점에서 자기력의 방향 무슨 방향이야? 플러스 Y 방향이라는 거야. 이해 가냐? 오케이? 자, 아까 내가 얘를 이렇게 들었지. 그치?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들어가. 그러면 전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들어가지. 맞아? 그러면 전류 I 방향 무슨 방향이야, 여기서는? 마이너스 Z 방향이야, 그치? 맞아? 아, 쪽팔리게 이나고 그러지 말고 공간좌표로. 그러면 자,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이야. 자, 엄지손가락을 밀어 넣어봐. 해봐. 해봐. 엄지손가락. 그치? 그리고 꼭 내 여기서 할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그치? 어. 아, 예. 알아서 해. <laughs> 야, 이거보다 이게 낫지 않냐? 어? 꼭 내 여기 앞에서 할 필요 없다고. 자, 그러면 이게 봐봐. 무슨 방향이야? 시계야, 반시계야? 시계야, 반시계야? 시계 방향이네요. 그죠? 그러면 자기장 B는 무슨 방향이다? 시계 방향이에요. 그러면 동일한 지점 여기가 A요. 자, A 지점에서 받는 자기력의 방향. 자기력의 방향. 접선 방향이잖아. 그러니까 어느 방향? 마이너스 Y 방향이잖아. 접선 방향이 이렇게 돌 때 접선 방향이니까. 그러면 FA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Y 방향이지, 그치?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뭐가 반대로 바뀌었어? 뭐가 반대로 바뀌었어? 전류의 방향 하나만 반대로 바뀌었더니, 맞아? 자기장의 방향도 뭐가 되는 거야? 반대. 열로 가야지. 자기장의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반대가 되지, 그치? 그 다음에 동일 지점에서 받는 자기력의 방향도 뭐가 되는 거야? 반대가 된다고요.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전류 방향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지, 그치? 근데 전류 방향이 아래로 바뀌면 이렇게 바뀌잖아, 그치? 자기장의 방향도 바뀌고 동일 지점에서 받는 자기력의 방향도 다 바뀐다는 소리야. 알겠어? 되냐? 그러면 이제 이거는 방향 얘기고요. 자기장의 세기를 얘기해보자고. 자기장의 세기를 얘기해보자고. 알겠어? 자, 여기 봐라. 자기장 누가 만들어내는 거니? 자기장 누가 만들어내는 거야, 결국에? 얘들아, 자기장 누가 만들어내는 거야? 전류. 그러니까 당연히 전류의 세기와는 무슨 관계 있어? 비례겠지, 뭘. 안 그러냐? 어? 됐지? 두 번째. 자, 이 지금 도선이 뭘 만들어내는 거라고요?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거라고요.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들어내는 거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러면 여기가 자석이나 다름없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봐라. 여기가 어떤 A 지점이고 걔가 도선으로부터 R만큼 떨어져 있다고 쳐보자고요. 알겠어? 맞아? 자, 여기서 R이 크다란 말은 뭐지? 도선에 가까운 거야, 먼 거야?
도선에 가까운 거야, 먼 거야? 먼 거지. 그러면 결국에 자석으로부터 멀어지는 거랑 똑같잖아. 얘들아, 자석에 가까운 쪽이 자기장이 세, 멀수록 자기장이 세? 가까울수록 자기장이 세잖아. 그러면 R 값이 커지면 자기장 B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지는 거고요. 반대로 R이 작아지면 B는 어떻게 되는 거야? 커지는 거지, 그지? 그러면 R과 자기장, 도선으로부터의 거리와 자기장은 둘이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야. 그러니까 뭐야? B는 뭐에 비례되는 거야? R분의 1에 비례되는 거지, 그지? 맞죠? 조심해야 돼. 여기서 R은 뭐지? 여기서 R은 뭐지? 도선으로부터의 거리지? 맞아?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치면 B는 뭐에 비례되니? 자, B는 뭐에 비례되는 거야? R분의 I에 비례되는 거 아니야? 맞죠? 자, 매번 미친 듯이 많이 했지? 비례를 이꼴로 바꾸려면 뭘 집어넣어야 된다? 비례 상수를 넣어야 된다고. 알겠어? 그래서 상수를 집어넣으면 B는 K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R분의 I가 되는 거라고. 알겠어? 자, 박스를 딱 칩시다. 일단 먼저 얘들아, 여기서 B가 뭐야? B가 뭐야? 내가 얘들한테 맨날 얘기했던 거 있어. 니네 운동의 제2법칙이 뭐니? 운동의 제2법칙. 운동의 제2법칙 공식. 와, 미치겠다. 야, 이 영상 어디다 못 올리겠다. 쪽팔려서. 야, 운동의 제2법칙 공식. F equal MA! 야, 이거 끄고, 이거 저거 끄고, 우리, 야, 끄고, 그치? 남는 시간 맞자. 확. 야, 남는 시간 맞자. 쳐 맞자. 야. 아니, 설마 F equal MA를 모르진 않잖아, 너희들이. 그치? 근데 문제점이 그게 그거라는 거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야. 너희들 머릿속에 F equal MA가 없어? 너희들이 물리 못해? 아니, 너희들 물리 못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운동, 그 F equal MA가 운동의 제2법칙을 갖다가 알려주는 공식이란 걸 모르는 거잖아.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것도 그거야. 애들한테 물어봐. 야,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 구하는 공식. 뭐게? 에? 선생님, 그런 게 있어요? 아니, 직선 도선에 전류가 흐르잖아. 그러면 그때 자기장 크기를 구하는 공식이 뭐냐고 그러면, 에? 그러다가, 야, B는 K 곱하기 R분의 I. 그러면 뭐야? 아, 그거요? 저 알아요. 뭘 알아, 개뿔, 씨. 그게 뭔지를 모르는데. 그렇잖아. 맞아? 그리고 애들 이거 문제 풀 때 제발 그러지 마. 문제 풀 때 보면 늘 K부터 적어. 뒤진다. 이제부터 K부터 적혀있으면 뒤진다. 알겠어? 어?
대답 안 해? K부터 조금 뒤져. 알겠어? 공식 다 적어. B가 누구야? B가. 얘들아, B가 누가? B가 자기장이잖아. 맞아? 누가? 지금 도선이 펴져 있어, 꼬여져 있어? 펴져 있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 중에서도 뭐가 되는 거야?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야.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야. 도선이 펴져 있을 때의 자기장. 자, 누구? 직선 도선에서 전류가 흘렀을 때 만들어내는 자기장을 갖다가 우리 이 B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그 직선 도선이 만들어내는 자기장을 구하는 공식이 뭐야? B는 K 곱하기 R분의 I라고. 알겠어? K는 누구였지? K는 누구였어? 비례 상수였어. 그치? 비례 상수였어. 얘가 얼마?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꼭 기억하세요. 알겠어요? 선생님이 상수값 외우라 그래? 안 외우라 그래? 안 외우라 그래요. 만유인력 상수 얼마야? 만유인력 상수 G. 아이씨, 그건 중력과 속도고, 이씨. 만유인력 상수 6.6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 뉴턴 미터 제곱 킬로그램의 제곱이라고요. 이 씨부댕들아. 그치? 근데 알 필요 없다고! 쿨롱 상수 알아요? 9 곱하기 10의 9승 뉴턴 미터 제곱 per 쿨롱의 제곱. 알 필요 없다고! 맞아. 근데 얘는 외워야 돼. 알겠어? 어? 직선 도선에 의한 자기장 K 상수 얼마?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R은 누구고요? R은 도선으로부터의 거리, 직선거리. 알겠어? I는 누구고요? 그 흐르는 누구야? 전류고요. 알겠어? 제발! 문제 풀 때 이 공식 좀 적고 들어가. 그러면서 외우는 거야. 야, 과학에서 공식들은요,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우는 게 아니야. 문제 풀 때마다 한 번씩만 써보면 돼. 근데 애들 맨날 여기서 K부터 쓰고 지랄이야. 니네 전기력 구하는 것도 F는 뭐 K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그치? 맞아? 저번 시험에 전기력 파트 나왔잖아. 뭐 여기 도선에다가 얘를 고정시켜놓고 여기다 뭐 해놓고 할 때 전기력 쓰는 거 애들 문제 푸는 거 보면 다 뭐라 불러? K 뭐 D제곱분의 뭐 large Q small Q 뭐 이렇게 쓰고 있어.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야, 공식에서는. 알겠어? 니네 F equal MA. 야, 운동의 제2법칙 공식 대봐라 그러면 MA라고 안 되잖아. F equal MA라고 얘기하잖아. 얘를 구하는 공식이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제발 여기서 B 까먹지 마시라고요. 알겠어? 공식 다 적으시라고요. 알겠냐? 오케이? 어? 일단은 칸이 모자라니까 찍어!